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마롤로뜨 용용이 아기 애착인형은 귀엽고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아기들의 애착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적당한 크기와 부드러운 감촉으로 아기가 편안하게 안고 잘 수 있어요. 4위입니다. 블랑가또 코끼리 애착인형은 부드러운 극세사로 아이들과 강아지 모두에게 적합해요. 큰 사이즈와 귀여운 디자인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하며 세탁도 간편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사랑할 만한 제품이에요. 3위입니다. 귀여운 오가닉 애착인형 오리는 부드럽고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 아기들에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실용성 모두 갖춘 제품으로 가성비도 뛰어나서 완벽한 선물입니다. 2위입니다. 오가닉 토끼 애착 인형은 부드럽고 촉감이 좋아 아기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적당한 크기로 아이들이 사랑할 인형이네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밀리언달러베이비 오가닉 애착 인형은 아기의 정서적인 안정을 돕는 훌륭한 친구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안전한 소재로 아기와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만들어 보세요.